포항시가 시내버스 업체에 지급하는 보조금이 매년 늘고 있는 가운데 회사 대표와 이사인 아들 두 명이 지난해 모두 칠억 칠천만 원의 연봉을 받은 것으로 포항시의회 시정질문에서 드러났습니다. 평균 이억 육천만 원의 연봉을 받은 건데요. 가족 임원의 억대 연봉에 포항시가 보조금 사억 오천만 원을 지원한 것으로 밝혀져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백육십팔억 원, 이천이십일 년 삼백칠십억 원, 이천이십삼 년 사백삼십억 원. 포항시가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회사에 지급했거나 지급 예정인 보조금 규모입니다. 해가 갈수록 급증하고 있는데요. 포항시는 이 년 전 버스 노선을 개편하면서 버스 대수가 예순세 대나 늘었고 코로나로 인해 승객이 급감해 보조금이 증가했다는 입장입니다.
사람들이 이 패턴이 버스를 많이 타야 되는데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줄 정도로 이게 택시 개인 승용차를 많이 타버리니까 운송 수익금도 확 줄고 이런 것들이 이제 겹쳐서 보조금 지원이 늘렸는데요.
그런데 결산 자료를 들여다보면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버스 회사는 승객 감소로 적자가 늘었다며 포항시에 더 많은 보조금을 요구하면서도 정작 대표이사와 임원들은 지난해 연봉으로 칠억 칠천만 원을 받아갔습니다. 아버지와 두 아들이 임원으로 등재되어 있는데 평균 이억 육천만 원을 받아간 겁니다. 임원 세 명의 인건비 칠억 칠천만 원 중에는 포항시 보조금 사억 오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와 두 아들이 임원으로 등록이 돼 있습니다. 해마다 수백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과정에 굳이 세 가족이 이렇게 임원으로 구성하는 것은 적절해 보이지 않습니다.
포항시는 임원 인건비 상한제에 대한 규정이 없어 개인 회사 임원의 연봉을 포항시가 마음대로 정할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포항 지역 시민단체들은 지난해 시내버스 보조금 지급과 관련해 감사원 공익감사를 청구해 현재 감사가 진행 중이며 결과는 내년 일월쯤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